어때? 잘 마무리됐나? 그럼 됐어. 안가. 말했잖아. 북적이는 곳은 질색이라고. 특히 매년 이맘때는 더. 에이, 맞아. 엄청 멋지고 위험 있어 보이는 사슴이야. 같이 보러 가자. 이소도 전진군 결국 소등일 뿐이잖아. 인간이 만든 모양엔 흥미 없어. 그냥 너희들끼리 가서 구경해. 네가 어디서... 진짜 단호박이네. 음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까? 더 좋은 방법을 알고 있을지도 몰라. 또 소랑 같이 큰일을 해결한 모양이네. 아주 떠들썩하던데 여기서도 소식 들었어. 그나저나 소는 올해도 해등절에 안갈 건가 보네. 거의 끝나가는데. 하아, 지난 몇 년간. 소가 해등절에 간건한 번도 못 봤지. 아마 해등절에 데려가는 것보다 해등절을 통째로 옮겨오는 게더 쉬울 거야. 해등절을 옮겨와? 맞아. 소가 해등절에 안 가면 우리가 해등절을 옮겨오면 되잖아. 응? 그냥 농담이었는데 진짜로 옮겨오겠다고? 어떡해. 돌아다니면서 소등 만드는 법도 배우고 이색 먹거리를 파는 가게도 찾았거든. 맛있는 거랑 예쁜 소등이랑 또음 과거의 영웅들과 옛 친구들 이게 해동절의 전부잖아. 맞는 말이긴 한데 어디에 꾸미려고? 노점을 세울 만큼 넓은 곳이어야 해. 음, 객점 밑에 자리가 있을지도 모르겠군. 같이 내려가서 장소를 물색하지. 너희가 어떤 노점을 원하는지 대충 알겠어. 참고할 만한 형식이 있을 텐데. 어디 보자. 음, 여긴 승강기 출입구 앞이라 안 되겠군. 여긴 지나다니는 손님이 많아서 안 돼. 여기 괜찮은 걸 구석지고 조용하니 딱이군. 그럼 여기로 하지. 그리고 너희가 원하는 노점을 어떻게 지을지도 생각해 놨어. 잠시만 기다리게. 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나? 다 됐다. 대충 이런 느낌이야. 한번 보게. <laughs> 보잘 것 없는 손재주일세. 배운지 하도 오래돼서 다 까먹었어. 노점을 만드는 김에 위에 소등도 올려봤는데 꽤 괜찮지? <laughs> 내 나이쯤 되는 리월 사람들은 다들 소등을 만들 줄 알아 참, 해등절인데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야지 어떤 걸 준비할지는 생각해봤어? 음, 행인 두부! 전에 소한테도 대접했었어 행인 두부랑 흙호구이? 좋아, 바로 원소한테 준비해달라고 할게 마침 객잔에 식자재도 있으니 요리 몇 개쯤은 뚝딱 만들어낼 수 있겠지 그럼 너흰 가서 소를 데려오렴 내려오면 음식이 완성돼 있을 거야 또 무슨 일이지? 사람 많은 곳엔 싫다니까 너희들끼리 놀다 와. 그게 무슨 말이야? 옮겨와? 에이, 그러니까 객점 밑에 맛있는 거랑 소등을 잔뜩 준비해 놨다고. 사람도 별로 없어. 빨리 내려가자. 음식 다 식겠어! 널위에 해등절을 옮겨와봤어. 되게 맛있어 보이지? 이게 너희가 옮겨온 해등절인가? 인간은 왜 항상 이런 괴이한 행동을 하는 거지? 이러는 이유가 뭐야? <laughs> 그런가? 인간의 마음은 정말 헤아리기 어렵군. 아, 얘기만 하지 말고 빨리 먹자. 음식이 식는다니까. 히히, <laughs> 나 먼저 먹는다. 하하, 맛있는 것도 먹었으니까 이제 명소 등 보러 가야지. 너희 둘이 가. 난 그런 거에 관심 없어. 맞아. 같이 가서 보는 건 싫어도 데려다줄 수는 있잖아. 여기서 리어랑까지 가려면 얼마나 멀고 험한데? 굳지 엄청 위험하다고. 아, 시내까지 갈 필요 없어. 리어랑 밖까지만 데려다주면 돼. 하하. 좋아. 그럼, 리월항 밖까지만 데려다 주지. 여기까지만 데려다주지. 시내엔 안 들어갈 거야. 할 말이 아직 남았나? 해종절을 기념하는 영웅에 분명 너도 포함될 텐데 왜 보러 가길 꺼리는 거야? 난 사람이 많은 걸 좋아하지 않아. 아무 걱정 없이 평화로운 사람들. 난 그들과 달라. 난 오랫동안 사륙을 해와서 그런 고행엔 익숙해졌어. 행복한 사람과 같이 있어봤자 난이 얘기는 그만하지. 그럼 이만. 시끌벅적한 게 그렇게 좋은가? 어, 이봐 이건 그냥 시끌벅적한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오락거리라고 <laughs> 제대로 되니라 됐어 어서 등을 보러 가 조심해 위험한 일이 있으면 내 이름을 부르고 언제 어디든 네가 됐든 리월이 됐든 모든 등불과 평안을 기원하는 소원 모두는 이미 들었으니까 네가 됐든 리월이... 정말 시끌벅적한걸?